반갑습니다. 부동산공화국입니다. 오늘 얼마 전에 시청자분 한 분께서 올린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종 일반 임야 보유 중인데 한강이 삼면이 보이는 장점이 있으나 경사도가 있는 등 몇 가지 단점도 있어요. 카페 자리로는 꽤 좋은 입지입니다. 이 토지를 개발지로 바꿔 매도할지, 그냥 지금 상태로 팔지, 아니면 토목공사까지 하고 팔아, 팔지 감이 도무지 안 잡히는데, 그러니까 현재 땅을 하나 가지고 계신데 이 땅을 개발을 해서 팔지 아니면 그냥 이, 지금 있는 상태로 팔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며칠 전에, 요새 늘 쉬고 있지만 다시 한번 쉬는 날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위치는 신행주대교 북단 쪽이고요. 지도로만 봐도 한강변이 잘 보일 것 같은 위치입니다. 지적 편집도를 보게 되면은 이 지역이 다 이제 지구단위계획구역이고요. 아래쪽으로 가든 가든 무슨 가든이 잔뜩 있는 걸로 봐서 이제 무슨 음식점이라든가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그런 좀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전망대도 있고. 차로 이렇게 쭉 들어가는데, 예, 주변에 이렇게 카페라든가 뭐 이렇게 포석정, 식당, 그리고 뭐 장작구이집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뭐 거의 뭐 이쪽은 뭐 장어구이집이 상당히 많이 있고, 예, 그 유동, 그 이제 아무래도 뭐 식사하시고 커피 마시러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이렇게 경치가 워낙 좋은, 그 전망이 좋은 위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쭉 이렇게 상권이 쭉 자리 잡고 있는데, 올라가다 보면은 이 길 따라서 쭉 계속 가다 보면은 식당들이 있고요. 길 따라 쭉 올라가시게 되면은 이 근방에서 가장 높은 위치까지 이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 가는 길에 보시게 되면은 독보적으로 좋은 위치에 저렇게 아뜨랑스라는 커피숍이 하나 있거든요. 저기가 그냥 봐도 사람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이 시청자분 말씀으로 저희가 사람이 정말 많다고, 요 그 아띠랑스 커피숍 바로 뒤에 있는 토지입니다. 참고적으로 현재 이 아띠랑스 카페보다 이 커피숍보다 더 위에 쪽, 어, 더 높게 해가지고 이 앞에 현재 삼 층짜리 건물을 건축 중이에요. 그 요 앞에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차들이 서 있는 곳은 어린이 공원 부지로 돼 있어가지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한강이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 앞쪽으로는 뭐 특별히 더 공원이, 어, 건물이 들어오거나 해서 조망을 가리거나 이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차에서 내려가지고 실제로 이제 이 땅을 좀 살펴봤습니다.
어, 근데 지도나 road view로 봤을 때보다 일단 땅이 경사가 상당히 심했었어요. 상당히 심해서 바로 옆에 이제 성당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앞으로 한강이 다 보이고, 어, 남서쪽부터, 아, 남동쪽부터 한 북서쪽까지 거의 삼면이 다 한강이 보여요. 이쪽으로도 높은 건물이 없고 이쪽 지대가 높다 보니까 어, 한 이, 삼 층짜리 건물 짓게 되면은 정말 확 트인 남향으로 전망이 정말 좋게 건물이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영상 보시다시피 이렇게 경사가 좀 많이 져 있거든요. 제가 한번 내려가 봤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아트랑스라는 커피숍이 있는데, 예, 제가 여기 한 십 분 정도 살펴보는 동안에도 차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이쪽으로. 그래서 아마 이 옆에 건물도 새로 짓는 것도 뭐 비슷한 이런 뭐 휴게 음식점 같은 걸 짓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워낙 전망이 좋으니까요. 그 제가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 한번 가봤거든요. 저 뒤쪽으로는 이제 집들이 몇 개 있습니다. 어, 저 뒤에 있는 집들은 이 제가 올라온 길 말고 반대쪽으로 또 도로가 있어요. 그쪽으로 해서 진입로로 다 이제 들어갈 수가 있고, 옆에 현재 비슷한 경사도긴 합니다만, 어, 저쪽이 지금 뭐 겨울이라 공사를 잠깐 쉬고 있는지 한 삼 층짜리 정도 규모로, 저기도 만약에 뭐 꼭대기층에 커피숍이나 와인바 같은 거 하면 장사는 엄청 잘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북쪽으로도 이렇게 뭐 전망은 좋고요. 어, 이 동네에서 가장 높은 쪽에 있다 보니까 거의 사방으로 다 전망이 좋습니다. 현재 이쪽은 이제 공사가 뭐 잠깐 오늘 쉬는 날인지 공사가 중단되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아요. 한참 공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들어가 봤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어떻게 보일지 궁금해가지고. 예, 북쪽으로도 이렇게 멀리까지 한강이 다 보이고, 계속적으로 보시면은 위치는 좋은데 단점은 이제 경사가 너무 많이 심, 경사가 너무 심하다는 거죠. 여기를 이제 계속 고, 고민하셨던 부분은 요 땅인데, 어, 이거를 이제 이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공사 중인 건물처럼 건물을 건축을 해서 매도를 하실지, 아니면 지금 상태로 매도를 하실지, 혹은 건물은 아니고 이 지방공사만 밑에만 해서 뭐 매도를 하실지, 이제 고민이신 것 같아요. 지도상에는 이쪽 길이 내려가는 길이 자동차도 데, 어, 내려갈 수 있을 것처럼 되어 있지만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사람만 다닐 수가 있고요. 요 아래쪽 길로는 반대쪽에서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옆에 건물 같은 경우는 도로를 이제 위에도 물고 있고 옆에도 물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입로를 쓸 수도 있고 공사 차량도 아마 대부분 이쪽으로 다니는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밑에 지반 공사를 해서 석축을 다 쌓아놨기 때문에 이게 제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공사비는 많이 나와요. 뭐 이게 일, 이억 가지고 될 것 같진 않고 제가 이제 건축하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뭐 얼마 정도 대략적인 이런 거는 아마 건축 설계 사무실에서 의뢰를 해서 그쪽에서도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아마 봐야겠지만, 어, 일단 고민하셨던 게 이거를 이제 그냥 팔지 아니면 개발을 해서 팔지였거든요. 세 가지가 있죠. 그냥 파는 법, 그리고, 어, 지반공사만 해서 파는 법, 그 다음에 건축을 다 해서 파는 법. 여기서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가 뭐 이런 건축 쪽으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미리 한번 말씀도 드렸지만, 어, 저라면은 아마 그냥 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 모든 부동산은 건축 가격이, 그러니까 건물 가격이 오르는 경우는 없죠. 예, 무슨 얘기냐면 강남의 아파트가 오르는 것도 땅값이 오르는 거지 그 아파트 그 자체 건물 가격이 오르지 않거든요. 땅값은 오늘이 제일 싸지만 건물 가격은 오늘이 제일 비쌉니다. 왜냐면 내일부터는 건물은 계속 노후되니까요. 땅값은 조금씩 계속 오르지만, 그래서 어느 지역을 가시던 건물 가격은 항상 떨어지고 토지 가격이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처분을 하는 게 목적이다 그러면, 어, 여기를 꼭 쓸 사람을 구해서 그 사람이 이 땅을 활용할 사람을 구해서 그 사람한테 매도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지반 공사를 해서 팔, 팔게 됐을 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설계비랑 만약에 지반 공사 하는데 비용이 뭐 오억이 들었다 그랬을 때 그걸 사는 사람한테 과연 그 오억어치를 다 받을 수 있겠느냐는 거죠. 더. 왜냐면 그 사람은 지반공사라는 거는 그 밑에 이제 건축을 할 때 몇 층 높이로 할지 어떤 구조로 할지에 따라서 다 틀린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해놨는데 그 다음에 매입을 할 사람은 자기는 그 위에다가 뭐 한 삼 층짜리 지으려고 했는데 이 집안은 뭐 일 층짜리밖에 못하는 집안이다. 기초공사가 그렇게 돼 있다 하면은 그 사람은 또 이제 뭐 금액을 좀 더 깎던지 아니면은 구입을 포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아니면 아예 건축을 옆에처럼 삼 층 높이로 다 해서 하는 게 어떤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 건축을 아예 다 해서 매도를 할 경우에는 건축하는데 돈이 만약에 십억이 들었다 그러면 무조건 그 십억 이상 더 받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야 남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땅값이 십오억인데 내가 지금 팔면 십오억, 근데 건축해서 팔면 건축비 십억 들어갔다 쳤을 때 이십오억, 이십오억을 받으면 본전인 거죠. 이십오억보다 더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기가 쉽, 쉽겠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통상 그런 경우 잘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대규모 공사를 하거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당연히 건축을 다 해서 하는 게 유리할 수 있는데, 요 부근은 이미 다 가게들이 다 들어와 있고 활성화가 돼 있는 단지에 남아있는 땅이거든요. 그럼 여기에 정작 그 건물을, 어, 지어서 쓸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차라리 토지를 좀 저렴하게 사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건축하기를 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또 공사하게 되면 최소한 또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간이 또 걸리니까요. 게다가 또 돈도 바로 들어가고, 예, 그런 부분까지 감안한다 그러면 저라면 셋 중에 그냥 현재 있는 토지 상태로 필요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어, 그렇게 매도를 하고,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 그러면 설계사무소에 의뢰를 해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어떤 모양이나 이제 어느 정도 규모의 건물이 가능한지를 확인을 해가지고 대략적인, 어, 공사 비용도 산출해서, 공사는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이쪽에다 건물을 지으면 대략 이 정도 나온다 정도만 얘기를 하고, 음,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결정은 뭐 여기 현석이 형님께서 직접 하시는 거지만 저한테 또 물어봐 주셨고 저도 또 시간 내서 한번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제가 잠깐 테스트 방송하면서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이제 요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뭐 사실 제 의견이니까 뭐 당연히 도움은 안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고맙다고 이렇게 또 댓글 남겨주셨고, 혹시라도 뭐 영상 보시고, 어, 이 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제 영상 밑에다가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면은 요 그 정현석 시청자님께서 보시지 않을까. 그럼 뭐 두 분이서 한번 만나셔가지고 뭐 정말 내가 거기다가 사업을 하고 싶다거나 식당이나 커피숍을 하면은 좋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한번 연락해 보시면은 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그 댓글로 보고, 어, 궁금해서 한번 다녀왔던 그 고양시 덕양구 행주 외동 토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요 영상 보시면서 아마 좀 참고적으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